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트입니다. 오랜만에 친구네 집에 방문을 하는데 친구가 요즘 근래 들어서 일을 열일을 많이 해서 그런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경이 쓰였는데 오늘 방문하면서 친구네 집 놀러 가면서 친구 줄 깜짝 선물도 준비했어요. 또 함께 가보실까요?
그냥 아무것도 안 빼놔가지고
대박. 오빠가 이걸 다 한 거야? 와, 완전 캠핑이야.
캠핑장 간 것 같은데.
어, 저기 누워있을 수 있는 거?
어, 침낭 저기 뭐야, 야전 침대. 나중에 이따 먹어.
<laughs> 너무, 너무 웃겨. 어, 이거 그때 그거다.
응, 맞아.
어, 캠핑 갔을 때.
그 캠핑 갔을 때.
아, 너무 예쁘다. 아, 또 이렇게 하니까 또, 어, 완전 예쁜데?
좀 있어 보이지?
아니, 그릇이 너무 예뻐.
놓고 갖다 놓고 이것도 거기다 놓자.
어, 오케이.
조심조심.
아씨, 겁나 무거워. 완전 예뻐. 어, 놀러 온 거 같아.
그 놀러 간 것 같다더라고.
응.
이거 빼자.
왜 빼, 왜 빼?
아니, 이거를 이렇게 빼자.
빼는 것도 찍어. 너무 맛있겠다.
맛있을 것 같아.
응. 야, 여기다 담아서 먹으니까 달라.
다르지? 이게 어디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도 좀 다른 것 같아.
일단 한 잔에. 야, 뭐래.
반갑습니다.
<laughs> 맛있는데?
어, 괜찮네.
아, 그릇이 너무 예쁘단 게.
그치.
요새 몸은 어때?
이제 좀 괜찮아졌어.
그래?
근데 아직도 완전 감기는 아닌데 목감기가 계속 있지.
응. 내 너를 위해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.
뭔데? 뭔데?
짠!
뭐야 이게?
이거 비타민이야. 멀티비타민.
멀티비타민?
어.
어, 나 안 그래도 영양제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.
진짜?
여성이네.
어. 여성 비타민 따로 있는데 이게 다르더라고.
오,
여성이랑 임산부용이랑 남성 비타민이 따로 있는데 조금씩 첨가되는 그 비타민 수랑 그게 달라.
아,
모델이 이영애래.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야.
영애님?
아니, 요즘 너 많이 피곤하다고 하니까 더 괜찮을 것 같은 거야.
오, 맞아, 맞아. 나 요새 야근 많이 해가지고.
어,
고마워, 잘 먹을게.
다행이야.
예쁘다.
어. <laughs> 근데 이게 직구해서 먹는 거랑 우리나라 그 공식 수입해서 먹는 거랑 성분이 조금 다르대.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 포함되면 안 되는 그런 성분들이 있어서 그거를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이건 우리나라 식약처 인증 받아서 나온 거고 그래서 이게 좀 더 우리가 먹기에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지.
예. 근데 이게 국내 금지 성분이 들어있으면 어떤 거는 되게 먹으면 결국에 뭐 경찰 가고 뭐 감옥 가고 막 이런 것도 있대.
맞아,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어. 맞아, 마약 성분 같은 거 들어있는 것도 있잖아.
어, 마약 성분, 그러니까 걔- 거기서는 마약 성분이 아닌데 여기서는 어 그래서 그거 인증 받아가지고 먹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하더라고.
어, 우리는 우리나라는 그럴 수 있어. 어, 어.
나도 들었어 어디서. 잘 먹을게.
피로를 회복해. 빨리 인사해.
인증할게. 잘 먹을게요.
예.